좀만 더 넣으면 안 돼?
음.
아. 옛날 옛적 이야기.
행복한 엄마와 오누이는 같이 살았습니다. 엄마는 오누이들을 위해 늦게까지 장사를 해서 맛있는 떡을 사갔습니다. 바로 그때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으아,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 떡 참 맛있게 생겼구만. 으아.
아이고 무서워. 우리 애들 줄 건데 여기 떡 하나 있습니다. 잡아먹지 마세요.
으아, 또 왔다. 너무 맛있어서 그런데 떡 하나 더 주면 안 잡아먹지.
결국 엄마는 떡 하나를 더 던져주고 또 도망 나왔어요.
으아, 또 왔지롱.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호랑이한테 떡을 다 준 엄마는 이제 더 이상 떡이 없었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는다 그랬잖아요.
내가 떡 하나 달라고 그랬지 누가 다 달라고 그랬냐? 으아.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호랑이 색, 아, 아니, 호랑이한테 사기당한 엄마의 옷을 갈아입은 호랑이는 오누이 집으로 향하게 되었어요.
애들아, 엄마 왔다.
아니, 저건 엄마의 목소리가 아니야. 엄마 목소리가 왜 이렇게 걸걸해. 허스키 보이스야.
엄마 맞다니까.
엄마가 맞으면 손을 보여줘봐요. 손을 한번 내밀어봐요. 손을 내민 호랑이 손은 너무 두껍고 털도 많고 발톱도 아주 날카로웠어요. 저건 엄마 손이 아니야. 너무 크고 털도 많고 무서워.
더러워.
아, 엄마 손 맞아. 백신 맞고 와서 그래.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결국 오누이들은 집 밖을 뛰쳐나와 산 위로 도망갔어요. 그리고 나무 꼭대기 위로 간신히 간신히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호랑이는 불이 나게 뒤쫓아오고 있었어요. 무서운 오누이들은 간절한 소원을 빌자 갑자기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그 동아줄을 잡고 오누이들은 하늘로 올라갔어요. 사기꾼색 아니 호랑이도 기도를 하기 시작했더니 똑같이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하지만 그건 썩은 동아줄이었어요. 썩은 동아줄을 잡고 올라가던 호랑이는 결국 줄이 끊어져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쭉!
우와, 사기꾼 아니 호랑이 살려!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햇님과 달님이 되어 우리를 따뜻하게 비추어주는 아름다운 존재가 되었답니다.
끝.